안녕하세요. 유친님들, 오늘 인사 또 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광주 도시탐사 중에서 농성광장에 나와 있습니다. 농성광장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가, 여기서부터 싸복싸복 여러분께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항상 유친님들 어, 소통 잘 하시죠? 고맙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하고 소통 함께 하겠습니다. 오늘도 전번 시간에 의해서 어, 오일팔 광주 민중항쟁 사적지 십육 호, 전번 시간은 이십칠 호 강청동 성장을, 성당에서 말씀 올렸는데, 오늘은 농성광장에 있는 오일팔 민중항쟁 사적 십육 호에 와 있습니다. 그래서 농성광장의 격전지가 어떠한 얘기로 되어 있는가를 잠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여기는 광주광역시 서구 농성동 지하철 입구에 있습니다. 죽음의 행진이라고 오월 이십이일 계엄군이 광주 국군병원 부근에서 통제선을 설치하고 오월 이십육일 새벽 시내로 진입을 하자 시민수습대책위원들이 구도청에서 농성광장까지 죽음의 행진으로 계엄군 장갑차의 시내 진입을 저지한 현장이기도 합니다. 이 농성동은 바로 유스퀘어 터미널 입구가 있고, 바로 서구 농성동에서 조금 있으면 구 진흥원이죠. 농촌진흥원. 벚꽃이 만발하는 것, 만발하는 것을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예, 여기는 지하철로 들어가는 입구이기 때문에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농성광장은 어떤 곳인가에 대해서 이렇게 자세히 써 있어요. 오늘은 오일팔 민주화운동 사적지 십육 호 농성광장 오월 이십일일 날 계엄군 첫 발포, 계엄군의 잔인한 만행, 오월 이십이일 도청에서 물러난 것, 그리고 오월 이십육일 새벽 계엄군이 시내로 진입한 것, 네. 수습대책위원회, 옛 전남도청의 농성동까지 죽음의 행진을 했던 곳이다.
농성동까지 이어진 죽음의 행진으로 잠시나마 탱크와 계엄군의 진입을 막아냈지만 도청에 있던 시민군들은 마지막 결전을 예감하고 있었다. 광주 시민 여러분, 지금 계엄군이 쳐들어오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형제 자매들이 계엄군의 총칼에 죽어가고 있습니다. 시민 여러분, 우리 시민군을 도와주십시오. 우리는 광주를 사수할 것입니다. 우리를 잊지 말아주십시오. 지금도 귀가 쟁쟁합니다. 스피커를 통해서 시민군의 마지막 방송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이 시계탑은 그대로 있고요. 그대로 있습니다. 사십삼 년이 되는데요. 오월 이십칠일 새벽 총격과 함께 계엄군의 무차별, 무차별 진압작전이 시작됐다 합니다. 현재 농성광장은 작은 공원이 되어 조용한 쉼터로 바뀌었지만 오일팔 민주화운동 당시에 광주 시민들의 헌신과 희생이 함께한 가슴 아픈 역사를 지니고 있어서 오일팔에 응원 주신 분들은 꼭 이곳을 오셨으면 하고요. 오늘 소개해 드립니다. 네, 지금은 이렇게 아담한 공원으로 되어 있는 농성강당이지만 오일팔 격전지에서 상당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 공원 쪽을 한번 마음을 가다듬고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여기는 아담한 농성동 광장입니다. 이 농성동이라는 얘기는 여기에 보송보가 있었는데 여기가 기름진 땅에서 어, 농사를 잘 짓게 돼서 농성동이라고 이름을 명명을 하였습니다. 그리고요, 시 한 편이 있네요. 광주로 가는 길 중에서 이렇게 시 한 편이 있는데 이름하여 광주. 광주를 보러 가는 사람은 행복하다. 여러분 행복하실 겁니다. 예, 광주를 찾아가서 손 밀어주고 악수하고 사랑하자. 사람들이여 광주를 사랑하자. 이런 내용의 광주 가는 길 중에서 이렇게 써놓고요. 시 한 편을 이렇게 볼게요. 광주 가는 길 김종. 꽃이 향기로운 가늘기고 피어난다. 광주 가는 길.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이야기가 살아있고 시조좋게 뽑아내는 한 소절의 노래가 있다. 광주를 사랑하리니. 광주 여러분 사랑해 주십시오.
지금 이렇게 공원이라 시민들이 운동도 하고 그렇습니다. 사십삼 년 전에 아픔을 딛고 여러분들이 사랑으로 광주가 이렇게 평화롭고 조용하고 행복한 도시로 탈바꿈할 수 있습니다. 여기 위치는 유스퀘어 터미널로 가는 길이고 바로 동상이 있는데 한일 의병장 김태원 장군, 죽봉 김태원 장군 동상이 있고 진흥원에서 벚꽃 피는 때가 곧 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이렇게 오늘 쌀쌀하지만 그래도 봄은 옵니다. 오늘은 이월의 마지막 주 일요일입니다. 이런 모습들을 보여드립니다. 굉장히 춥습니다. 오늘은 가슴 뭉클하고 오일팔을 그때의 생각하면 어, 옷깃을 여미고 먼저 가신 넋, 좋은 말씀 해주시죠. 간여사님께서 좋은 문구 사회의 넋이라는 표현을 주셨는데 죽은 자의 넋들이 광주에는 여러분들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오늘 아픈 기억을 되찾으면서 여러분께 소개해 올렸습니다. 여러분, 다음 사적지 탐방 시간까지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